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자녀를 건강하게 양육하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이 필요할까요?
입시 위주의 공교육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성경적 교육이 대안이 될 수 있다며 서울 지역 기독교 대안학교들이 나섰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서울 지역에 위치한 기독교 대안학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설명회의 화두는 자녀교육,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수업 등 공교육의 한계를 경험하는 이 시대에 건강한 기독교 대안교육의 정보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서울 지역에 아무래도 인구도 많고 크리스천들도 많은데 어, 기독교 학교가 왜 중요한지, 기독교 교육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왜 길러져야 하는지를 어, 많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갖습니다.
강사로 나선 장로회 신학대학교 박상진 교수는 크리스천 부모라면 자녀교육의 가장 중요한 가치관을 신앙에 둬야 한다며 자신의 아이에 대한 관심을 넘어서 기독 학부모로서 주체의식을 갖고 학교 활동과 운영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기독 학부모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는 점도 전했습니다.
부모입니다. 이게 기독교 교육의 아주 핵심이에요. 왜? 하나님이 부모에게 자녀 교육을 맡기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독교 이제 학교에 자녀를 보내더라도요, 주체의식을 가져야 돼요.
현장에서는 기독교 대안학교 교사와 학부모, 학생, 졸업생이 함께하는 토크쇼도 진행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유튜브 채널로도 생중계하면서 자녀교육에 있어 기독교 대안학교가 실제 무엇을 교육하고 왜 필요로 하는지 등 자세한 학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 안에서 언어를 가지고도 신나게 놀 수 있다면 그걸로 그걸 도구 삼아서 친구도 만들 수 있고 그걸 가지고 또 신나게 내가 어떤 놀이를 어떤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어, 저희가 그런 계속 협의체를 가지고 어, 그 교육에 대해서 그 접근에.
저희가 어, 일본 애니메이션에만 빠져서 정말로 부모님이 너무 근심 걱정 많이 했는데 이 친구가 일본어 어, 전공을 해서 가이드로 나가는 것들을 봤을 때 정말 할 수 있는 것, 이 아이들이 마음껏 자기의 장을 만들 수 있는 학교로 만들어주는 것이 이 아이들을 회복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이라고 봅니다.
이야기 학교, 빛의 자녀학교, 아이티 비전학교 등 서대연 소속 여덟 개 기독교 대안학교의 교육과정과 비전을 확인할 수 있는 설명회는 오는 이십사일과 십일월 십사일 두 차례 더 진행됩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